자, 우리는 오늘 어디로 갑니까?
오늘은 뭐 가까운 곳으로.
예, 가까운 속초?
오케이. <laughs> 동해는 항상 가깝지. <laughs>
예. 춘천은 시간 없을 때나 가는 데고요. 그렇잖아요.
그거는 그냥 정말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냥 발이?
예, 예.
잠깐 발이?
자, 속도는 무리하게 오실 필요는 없고, 그냥 맞춰가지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속도 조절을 제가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되었어요?
오케이.
가겠습니다.
오케이. 야, 티맥스 뒤에 바퀴 돌아가는 게 아주 훌륭하다, 진짜.
<laughs>
뭐가 한 덩어리가 막 움직이는 것 같다.
그렇죠.
어.
아, 시원하다. 아, 좋다. 빨간불이요. 또 와인딩은 또 밤에 해야 되는 게 없어가지고 <laughs> 되는 게 없어서 재밌어요. 또 밤에 하면.
어디요? 미시령?
미시령, 한계령, <laughs> 두갑도 그렇고 옆에 낭떠러지가 안 보여야지 <laughs> 되는 게 없어서 막, 예.
어디구? <laughs> 어디구? 어. 어. 그냥 막 눕히지, 그냥. 그치?
이 옆이 잔디인지 숲인지 <laughs> 낭떠러지인지.
어. 어? <laughs>
<laughs>
여기 비 왔나 봐.
비 왔나 보다.
아,
비가 오네. <laughs>
비가 오네.
그러네!
어.
우와!
그냥 지나가는 비니까 우린 그냥 가야지. 이 정도는 그냥 가면서 말릴 거야.
비가 오네.
<laughs> 본의 아니게 수중전 돼버렸네. <laughs> 어차피 저 앞에는 안 올 거니까 고
아,
예, 예.
해야지 뭐 그냥.
가다가 마를 텐데요, 뭐.
그럼. 아까 그지 진이라 구름이 낌새가 좀 이상했어, 그지?
예, 예, 예.
그러니까.
어.
저 앞에 봐요. 산에 구름이 껴있어요, 지금.
어. 아이, 괜찮아. 이 정도면은 뭐, 아이, 시원한 거야.
예. 어이, 물이 비가 또 계속 오네.
여기는 좀 오네?
예.
저 앞에도 비 맞고 가는 할리가 있습니다.
야, 위에 바위 봐. 멋있잖아, 오른쪽에.
아우.
온도가 갑자기 21도로 떨어졌어.
아, 그러네.
아, 뭐 시원하고 좋네, 뭐 지금 딱.
앞으로 갈게요. 오케이.
와, 소리 봐라. 웅장하다.
아, 헬멧에 있는 벌레가 다 떨어졌어요.
<laughs> 물 때문에.
예. 약간 자동 세차 들어간 느낌?
아,
지금 이제 빗물 털고 있는 거. 에어로.
그렇지.
예. 여기가 구간 단속이었네요.
어?
구간 단속.
구간?
예, 구간.
아,
그래가지고 차들이 60km 이상 달릴 수가 없었던 거네요.
아,
와,
와, 오른쪽 봐.
딱 멋있다. 아, 네, 코너 돌아야 됩니다.
어, 경치는 조금 나중에 봐도 돼.
<laughs> 야, 오, 진짜 멋있다.
경치 멋있지.
여기는 올 때마다 멋있어요. 올 때마다.
어,
아우, 예술이다.
저 울산바위 그런 거 아니야?
아, 저게 울산바위죠.
어. 야, 안개 끼니까 또 새롭네.
야, 멋지다.
아,
그러니까, 아, 이건 바이크 타고 와야 보인다니까.
예.
바이크를 타야 느낄 수 있는 딱 광경이네.
그렇지. 느낄 수 있지. 얼마나 멋있어. 아.
아, 뒤에 붙으셨어요?
오케이.
예.
아, 역시.
와, 진짜 여기 한계령 도로 깨끗하네.
길 엄청 좋았어요, 저번 때, 진짜.
예, 새로 깔아가지고.
엄청 좋았어.
그때는 오히려 너무 까매가지고 이상했거든요.
어, 어. 너무 좋아, 지금. 딱 길, 그 라인 잘 보이고,
아, 진짜 재밌다.
그치. 이제 이 맛이지.
예.
아, 진짜.
예.
<laughs>
아, 후방 모니터에 그냥 새카만데, 아, 꼭 뭐가 달려드는 거 느낌.
<laughs>
<laughs> 아, 씨.
갑자기 무거워지면은 말씀하세요.
아, 누가 올라탄 게 없어.
쉴게요. 예.
아,
<laughs> 아니, 우리 옛날에 이렇게 가는데, 그 신발,
어,
그래.
이렇게, 이런 돌도 도로도 아니에요. 더 후미진 도로였거든요.
어,
근데 중앙선에 여자 신발이 다소곳이 있는 거예요.
어. 아, 진짜?
누가 딱 가지런히 놓은 것처럼,
아, 무섭다.
그거를 종섭이 형이, 형이었죠.
어,
어.
종섭이 형이 저거 봐야 된다고. 다시 유턴을 했어.
와.
아유, 진짜.
그래서 그거 옆으로 빼놨잖아, 그지?
예.
야, 대박이다.
나 그거 신발 가지고 오려고 그랬어요.
야, 누가 그걸 곡선이 도로에다가 있었나?
그거 가져오면 뒤에 누가 타고 오는 거예요, 그거.
그러니까 그거 <laughs> 근데 신발도 너무 깨끗했어, 그지?
<laughs>
예, 그런 신발을.
와, 조명도 싹 깨끗하게 깔랐네, 깔끔하게.
엄청 좋았어. 좋았던 것 같았어, 진짜. 그때도. 오히려 이렇게 기름기가 너무 많으면 더 안 좋은데, 사실은.
예, 지금은 기름기 빠지지 않았을까요?
좀 빠졌겠지, 이 정도면.
예.
그리고 밤에 타면은 반대편에서 오는 차가 보이기 때문에 더 안전해. 여기 오색약수 터는 건가?
CU 있다, CU.
자, 여기 깊습니다, 여기서부터.
왼쪽이 오색, 그지?
예, 여기는 오색.
아, 여기 125cc였으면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다 했다, 이거. <laughs>
아, 여기 티맥스로 진짜 재밌겠다.
재밌어요.
우리는 좀 약간 RPM이 좀 더 떴으면 좋겠는데, 헤어핀 좌턴.
더 왕 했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그지?
예, 예, 코너도 좀 더 딱 눕히고 싶은데,
아, 높긴 높은가 보다. 기가 막힌다. 야, 저기가 되네. <laughs> 티맥스는, 그 뭐냐, 웽, 그게 되네. <laughs>
잘 누워요, 진짜. 밸런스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진짜.
아, 좋은 것 같아, 티맥스는.
예, 아유, 그러니까 티맥스, 티맥스 하는 거죠.
저기 휴게소에서 듣고 있으면 바이크 올라오면 소리가 나잖아.
예.
그지? 아, 티맥스 소리 들리겠네. 저기 듣고 있으면.
저 휴게소 가면 바이크들 많겠다. 그죠?
없을 것 같은데, 지금은.
그래요?
<laughs>
휴게소는 한번 잠깐 들려볼게요. 바이크 많으면 잠깐 서고, 없으면 그냥 패스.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오줌 한번 싸게.
아, 그럼 헬멧만, 그럼 헬멧 안 벗고 오줌만 싸기.
아, 그럼 대기 쓰고, 오케이.
저도 그럼, 간 김에.
오케이.
한계령을 요렇게 도니까 좀 어색하네.
내려올 때하고,
예.
근데 경사가 많이 앉아있는 것 같아.
좋아?
경사요?
네.
아, 이제 점점 올라가는 거죠, 이제.
지금 여기부터가 이제 경사도가 좀 있을 텐데, 이제부터.
예, 예. 마지막에 확 여기 올라가는 게 원래 경사가 심하잖아요.
마지막에가 심하지, 이제.
예.
여기는 그냥 평범하고, 이제.
예. 이러다가 마지막에 쓱 하고.
이제 막 180도 턴하고 막.
예. 여기도 좀 살짝 헤어핀 같은, 아, 막 이상한 게 보여요. 막 앞에 가면.
어?
이상한 게 보여.
뭐가?
나도 두 번 봤어, 지금 이상한 거. 내가 얘기 안 해서 그렇지 두 번 봤어.
젠장! <laughs> 뒤에서 뭐가 따라온 것 같아!
<laughs>
왜 브레이크를 잡고 그래?
형, 제 뒤에 누가 앉아있으면 얘기해주세요. 자꾸 잡아당기는 것 같아.
아니, 이때 아까부터 타고 있었는데 그걸 몰랐단 말이야?
어. <laughs>
있었던 건 아까부터 얘기하면 나한테 올까봐 얘기 안 했지.
<laughs> 야, 예, 지도 보세요, 지도. 이제 시작입니다.
네.
그따위 건 사치야, 지금. <laughs>
자, 여기 돌아서 좌턴입니다.
네.
성호야, 갑자기 내 라이트가 사라지면은 <laughs> 그 다음은 이제 너 차례야. <laughs>
형님 찾아드리겠습니다.
형 라이트 꺼진 걸 그냥 갈게요. <laughs>
자, 우측 헤어핀입니다.
네.
근데 브레이크를 딱 잡으면은 뒤에가 아주 100m까지 보여. 후방 모니터로.
아, 이거요. LED에서.
LED 아닌데, 내 건.
할로겐.
그냥 벌브야, 그냥.
형 거요?
아, 여기 좋네요. S.
그러네.
그러니까.
여기 좋네. 뒤에서 그림자가 가끔은 앞에서 이상한 환영으로 보여요.
니 그림자가?
예. 자, 좌턴하고 바로 좌 헤어핀이요.
이 맛을 바이크 안 타는 사람은 모를 거야. 평생 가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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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기가 힘들어.
에이, 모르지.
<laughs>
난 인코스로 돌았어, 지금 완전히.
야, 그래도 여기 온 덕에 타이어 깍두기는 안 되겠다.
<laughs>
아, 요런 데서 캠핑해도 재밌겠네.
아, 오늘, 그러니까.
아, 이렇게 해야지 내가 스트레스가 풀리는구나. 이런 걸 안 했더니, 어우, 깊습니다. 어우, 막 뒤가 도네, 막. 아우, 막 지도 보랴, 막 바빠요, 막.
<laughs>
그래서 진리가 앞으로 가지니까 뒤에가 편하네.
아, 엄청 편해. 난 진일이 앞에 라이트를 보고 가니까 훨씬 편해, 진짜.
거의 다 올라온 것 같네요, 분위기가.
어.
와, 근데 씨, 지금 10시인데 이렇게 없단 말이에요?
아, 없지, 여기. 완전히 산골짜기인데, 진짜.
휴게소도 안 하나?
여기 5 헤어핀이요.
예.
완만한 헤어핀.
휴게소는 하겠죠?
주께서는 있긴 하진 않죠.
아,
화장실만 해요. 어? 저기 차가 있네?
어디에?
앞에 차가 있었어요. 여기 완전한 헤어핀입니다. 좌헤어핀.
아, 올라가는 차?
예. 아, 아직 많이 남았구나.
어, 아직 멀었어.
예.
이게 또 다른 능선 오른쪽이 낭떨어져 있는 데를 가야 돼, 또.
<laughs>
지금 왼쪽이 낭떨어지잖아.
응.
저거 아우디인가?
아까 그 차?
아니, 앞에 차.
아우디는 아닌데?
그러니까 아까 우리 추월한 차?
예. 아우디는 아닌 것 같은데? 뭐지? 기아군. 로체.
아, 그렇지.
로체 어떻게 해줄까?
쟤 같은 일행인가 봐.
예.
바람 피러 여기 만나는 거지. 올라가서. 해발 900m.
어, 젠장. 젠장 더워.
그니까요. 열나요. 거기서.
어, 더워.
오, 이런 제작. <laughs> 조심하십시오.
오.
중앙선 넘을 뻔했어요. 이럴 때는 브레이크가 참 중요한 거예요.
아니, 너무 못 돼. 뭐, 까지 차가 안 오는데, 그지?
아니, 그 속도였으면 반대편 벽으로 돌진하는 거였어요.
아, 그래? <laughs>
어우, 뭐야, 이거.
어디 보자.
화장실 들린 다음에 들어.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거.
어. 저쪽으로 들어가나 봐.
화장실은 열려 있는데. 형님, 그 세나 안 끌게요.
오케이.
네.
다 내려오셨어요?
아니, 아직.
동섭이 형.
어, 가도 돼. 오케이.
네. 차들이 여기 다 있구만.
어, 그러네. 사람들이 저쪽에 있네.
또 내려가 봅시다. 내려가는 길은 좀 더 편하겠군.
콜레스테롤 하나 내려갔는데, 좀 전에.
아, 그래요?
<laughs> 어. 아, 하나니까 괜찮아.
좌턴입니다. 좌턴, 어이, 좌턴, 어휴.
오. 정우야, 여태 영국인 줄. <laughs>
가다가 90도 턴 한 다음에 좌턴이 깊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 바로 있네.
와, 이빠이다, 이빠이.
예.
그냥 난 일로 가는데.
하하하.
아, 지리산을 언제 한번 가야 되는데.
그러게. 아. 아니, 컨디션 좋으면 아침에도 갔다가 올 수는 있는데, 그지?
한 대 내려간 차가,
겁나 빨리 갔나 봐.
예, 타쿠미인가 봐요, 타쿠미.
<laughs> 어.
야, 타쿠미는 네가 타쿠미다. 겁나 빨리 내려가네.
형, 어디 있어요?
어?
어디 있어요?
안 보여? <laughs> 성우. <laughs> 성우야.
예.
나 여기 유럽인 줄 알았어. 영국인 줄. <laughs> 차선을 막 넘나들면서 <laughs> 한쪽은 중앙선 넘고 한쪽은 옆으로 가고. <laughs> 아, 이게 둘이 갈 때 맨날 진이랑 가면은 둘이랑 가도 이제 셋이 이렇게 가니까 완전 재밌네.
완전 이거 두 배예요, 두 배, 그쵸?
어, 느낌이 완전 틀려.
예, 한 병 늘었지만, 그게, 채워지는 건 두 배예요.
어, 그렇지.
예.
재밌어. 자.
그러니까, 진짜, 이거는 보통 만남이 아닌 것 같아.
야, 가을에 낙엽 떨어질 때 타면 되게 예술이겠다, 이랬는데.
<laughs> 낙엽 떨어졌는데 비 와갖고 젖었는데 이제 그러면
아, 그거는 그런 거 우울하죠.
예, 여기 우턴입니다.
오케이.
앞에 간 차가 안 보이네요. 좌턴입니다.
아까 하나 내려갔는데 분명히.
낭떠러지로 내려간다? <laughs>
그러게. 야, 티맥스는 그래도 눕혀도 라이트가 저 앞에까지 보인다 그래도.
우리는 네모잖아요. <laughs> 네모 박스라서 상향등을 해도 안 보여요.
그것 때문에 뭐 그냥 한일자라 그냥 옆으로만 보이고 앞이 안 보여.
예. 신호입니다.
슬슬 날이 어두워지려나?
어.
날이 어두워지려면 최소한 1시간 더 있어야 되겠는데.
저기 아파트는 짓는 건가 봐, 그지?
아유, 엄청 비싸겠어요? 속초해변 앞 다 보이는 데인데.
그래요? 안 비쌀 것 같은데?
그래요?
어. 내가 볼 때 절대 매매 안 나올 것 같은데?
마차.
강릉에 개별 있잖아.
예.